안녕하세요. 누구나 쉽게 배우는 피아노입니다. 오늘은 찬송가 사백구십일 장 저 높은 곳을 향하여를 여러분들과 함께 어, 다양한 방법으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곡은 플랫 네 개가 나와서 아, 어렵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의외로 플랫만 주의하시면 쉬운 반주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먼저 악보를 보시면은 사분의 삼 박자 못 갖춘 마디로 시작을 하죠. 그리고 시의 플랫 요렇게, 그리고 미의 플랫 요렇게, 그리고 라의 플랫 왼쪽이죠. 다 레 플랫 해서 요렇게. 그래서 한마디로 어, 플랫 네 개가 나오는데 어디냐 보면은 검은색 라, 시, 레, 미 요렇게. 자, 그래서 이거 네 개 다. 자, 검은색 건반이 우리가 다섯 개가 있잖아요. 두 개, 세 개, 두 개, 세 개. 이렇게 규칙적으로 검은색이 다섯 개 있는데 그 중에서 네 개가 벌써 검은색을 하는 거죠. 이 솔 플랫 빼고서 다 라 플랫, 시 플랫, 레 플랫, 미 플랫 해가지고 요 네 개가 플랫입니다. 요것만 좀 주의하셔서 연습하시면 돼요. 자, 첫음이 미가 되겠죠. 그러면 미도 벌써 이거 이거니까 해당 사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검은색으로 미 플랫, 미, 미, 라, 도, 도, 시, 라, 파. 자, 미, 미하고 또 검은색. 그리고 도는 흰색이죠. 그리고 그 다음에 시, 라, 파 요렇게 검은색, 검은색 요 두 개 세트. 시, 라, 파. 그럼 또 시, 라, 시, 라, 파. 그리고 미 플랫, 라 플랫, 도, 라, 시 플랫 요렇게. 다시 미, 미, 라, 도, 도, 검은 검은 파샤 파 하고 검은색 두 개 하고 파는 흰색 미, 라, 도, 라, 시 플랫 또 미, 미, 라, 도. 두 번째 줄도 거의 비슷하죠. 시, 라, 파, 시, 라, 파, 미, 라, 도, 시, 라 이렇게. 자, 첫음을 제가 미를 미 플랫을 일 번으로 시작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미라도 이렇게 해서 요 안에 지금 손번호가 다 들어가요. 그래서 요 안에서 손 돌리고 이런 거 없이 여기 안에 다 들어있기 때문에 어렵지가 않습니다. 자, 미 플랫, 라 플랫, 시 플랫 요렇게 요렇게만 신경 쓰시면 돼요. 그 다음 후렴 미라, 여기는 미라 도하고 미 플랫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미에서 미까지 가기 때문에 미하고 이 번으로 라, 그리고 삼 번으로 도, 미 이렇게 해서 펼치는 어, 자, 형태로 손을 미라 도 미 미, 레, 도, 레. 자, 미하고 미가 나왔다. 그럼 옆에도 세트로 검은색을 치면 되죠. 그리고 도는 흰색. 레, 내 맘 붙드사. 그 다음에 미, 솔, 시, 레 요렇게 요렇게 E 플랫 세븐 코드처럼 요렇게 미 치고 솔 삼 번 시, 레, 레, 도, 시, 도 요렇게 미라 도 미 펼치고, 그쵸? 그리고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리고 또 미 플랫 오 번으로 도라 도 시 라 파. 자, 미, 미, 도 했죠. 그 다음에 라 한 다음에 또 오 번으로 도, 시, 라, 파, 또 시, 라, 파, 시, 라, 파, 미, 라, 도, 시 플랫, 라 플랫 요렇게 오른손 연습만 조금 멜로디 연습만 잘 되시면 플랫 네 개지만 어렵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거를 어, 누구나 칠 수 있게 우선 미미라 A 플랫은 자, 플랫 코드가 나오죠. 여기 다 자, 미, 라 플랫, 라 플랫, 도, 미 플랫 해가지고 요 세 개, 검은색 두 개 양 사이드, 도는 흰색. 그래서 A 플랫 코드. 그 다음에 D 플랫, D의 플랫 왼쪽으로 올려서 D 플랫 둘, 셋 요렇게 레하고 레 플랫, 파라 양 사이드는 검은색 요것도. 그 다음에 E 플랫, 미 플랫, 솔, 시 요렇게. 그래서 A 플랫, D 플랫 코드, E 플랫 코드 요것만 잘, 자, 머릿속에 이렇게 잘 새겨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쿵짝짝 사분의 삼이니까 쿵짝짝, 그쵸? 해도 되고, 아니면 교회 찬송가 사부처럼 들리게 그냥 이렇게 해도 되고, 그쵸? 자, 그럼 쿵짝짝 먼저 해볼까요? 미미라 도, 도 시라 미미라 플랫하고 같이 왼 오 시라 하고 D 플랫 파, 파 할 때 D 플랫 치고 레 파 하고 파라를 치면 되죠. 파 같이 왼 오 라 파 하고 또 미 같이 왼 오 그리고 치면서 도라 시 E 플랫이죠. 미 플랫하고 솔 시 플랫을 쿵 미 미라 같이 왼 오 시 라 파 시 라 파 미라 도 했는데 E 플랫 세븐이 나왔어요. 그럼 E 플랫 그냥 같이 한번 쿵 하면 되고 다시 A 플랫 하나 둘 미라 도 같이 왼손 치고 미, 라, 도 이렇게. 아니면은 라 하고 그냥 혼자 해도 돼요. 미, 라, 도 하고 미 할 때 또 같이 같이 왼, 오, 레, 도, 레 같이 하고 왼손 솔, 시 같이 왼손 오른손 같이 다 같이 왼오죠. 미, 미, 도 해도 되고 여기도 이 게 하소서 같이 하고 그곳은 오른손 목간춤 마디니까 혼자 가도 되고 또 라, 도, 시, 라, 파 같이 하고 왼손 치고 시, 라, 파, 미, 라, 도 했고 E 플랫으로 바꾸라고 했으니까 미솔 시 하고 같이 A 플랫으로 라 이렇게 끝나면 됩니다. 그러면 자, 왼손을 이렇게 자, 코드를 다 한꺼번에 누르면서 음, 곳을 향하여 이렇게. 자, 여기에서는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이렇게 찬송가처럼 어, 이렇게 가도 되는데 왼손에서 보면 찬송가가 요렇게 가거든요. 요렇게 음, 곳을 향 할 때 왼손이 시솔이 있고 하 도라가 있어요. 그래서 곳을 향하여 요렇게 가기 때문에 시솔 도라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미미라 그냥 A 플랫 계속 가도 되지만 도 할 때 E 플랫, E 플랫 코드 자리 바꿈. 그렇죠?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A 플랫 자리 바꿈 요렇게 하고 D 플랫으로 경과로 지나가면 됩니다. 미미라도 도 시미솔 그리고 도미라 레 플랫 오면 돼요. 그래서 이걸 빠르게 하면 요렇게 어렵다 하시면 저 높은 곳을 향하여 그냥 이렇게 해도 되는데 아, 난 좀 공부 열심히 할 때야 하시면 음, 찬송가랑 비슷하게 할 때야 하시면 요렇게 날마다 또 A 플랫 아갑니다. 멜로디가 잘 들리도록 오른손이 더 크게 쳐야 돼요. 여기도 여기도 내 뜻과 내 뜻 할 때는 E 플랫이고 여기서 이렇게 E 세븐 코드가 있거든요. 악보상. 그래서 미, 레, 미, 솔 이렇게 내 뜻과 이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E 플랫으로 하고 그 다음에 다시 A로 가서 뜻과 이렇게 해도 돼요. 내 뜻과 정성 모아서 이렇게 해도 되고 내 뜻과 정성 시미솔 이거 라 도 도미라 해도 돼요. 음, 모아서 D 플랫하고 D 플랫 계속 하면서 나 도 하고 E 플랫 또 A 플랫 그리고 음, 여기서는 A 플랫 있는데 여기서 A 플랫 코드로 치면 돼요. 음, 붙드사 또 E 플랫 계속 E 플랫 깨 하소서 A 플랫 그곳은 빛과 또 사랑이 또 똑같죠. D 플랫 여기서는 A 플랫 넘치옴 해도 되는데 악보상 비슷하게 가려면 자, 이 A 플랫에서 한번 자리 바꿈 도미라 그리고 또 이 도를 위로 올리면 A 플랫 자리 바꿈. 그쵸? 그래서 과 사랑이 언제나 하고 미라도 가면서 넘치옵니다 이렇게 가면 돼요. 자, 한번 해볼게요. 지나가는 거 치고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다시 A 플랫 E 플랫하고 E 플랫하고 다시 A 플랫 지나가는 코드 치고 D 플랫 자리 바꿈 A 코드 A 플랫 코드 E 플랫 코드하고 A 플랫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또 지나가는 코드 치고 언제나 넘치움 자리 바꿈하고 E 플랫 코드하고 A 플랫 요렇게 끝나면 되겠습니다. 제가 그런데 내 주여 할 때 처음, 처음에는 내 주여 내 요렇게 여기에서 쳤잖아요. 그런데 제가 다시 칠 때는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요렇게 쳤잖아요. 밑에서 쳤잖아요. 상관없어요. 위에서 해도 되고 밑에서 해도 되고 상관이 없습니다. 어느 자리에서 하, 하든지 괜찮고요. 자, 이번에는 사부로 한번 해볼게요. 자, 생각보다 어렵지가 않습니다. 자, 이거는 자, 오른손이 저 높은 하는데 자, 도하고 미를 치고 그 다음에 민미라 자, 민미 도미를 두 번 저노 그리고 A 플랫 라 이렇게 저 높은 하고 그 다음에 미도 미 플랫 도를 도 했죠. 그 다음에 도 치고 그 다음에 얘는 어, 알토음은 움직이지 않는데 오른손이 하나 도시라 이렇게 도시라 이렇게 저 높은 곳을 하나씩 하나씩 줄여서 레파 일 번, 이 번으로 레파, 그리고 그대로 자, 파는 공통음이에요. 그 다음 파하고 시 플랫을 눌러서 시라파 이렇게 시라하고 파 이렇게 시라하고 파. 자, 파가 계속 공통음으로 남아있죠. 그래서 날마다 그리고 나, 아 이렇게 도미하고 또 도라 라 그리고 갑니 여기도 미가 계속 미는 안 움직이고 갑니다 도라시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됩니다. 저높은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이렇게. 그러면 왼손이랑 같이 해볼게요. 왼손은 A 플랫 랄라를 치면서 저 높은 곳 똑같죠? 높은 곳 이렇게 높은 곳을 했고 그 다음에 얘는 하나씩 줄면 되는데 왼손도 하나씩 오므려서 이렇게 가면 돼요. 곳을 하나 줄면서 왼손은 시솔, 그리고 하나 줄면서 왼손은 도라 플랫 이렇게 향하여 이렇게. 그런데 사실 여러분들 제가 안 봐도 이렇게 해서 시하고 라 이렇게 가는 게 다다다 어려울 거예요 아마. 어, 이 머리로는 그냥 하나씩 줄여서 뭐 이동하면 되는데 라고 생각하지만 손이 그렇게 잘 분리가 되지 않을 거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천천히 고 된다면 굉장히 훌륭하신 거예요. 도 잘하고 계신 거예요. 도 그리고 시, 미, 시, 솔, 시, 솔, 향, 그리고 약간 포지션을 왼손이 이렇게 틀어요. 이렇게 해서 도라하고 레파샵, 아, 레하고 레플레파를 치면서 레라 이렇게. 그러면 왼손이 또 똑같게 치면 돼요. 그래서 날마다 이렇게 왼손은 똑같게 짠짠짠 하면서 날마다, 그리고 또 나, 아 하고 미도 감니 나, 왼손은 똑같죠. 가, 감니 할 때 왼손을 나에서 도로 오므려서 시, 요거는 E 플랫 코드가 되겠습니다. 요렇게. 그리고 그 밑에 또 네, 여기서는 미하고 레하고 선생님이 비, 요렇게 한 번에 안 그려져 있고 옆으로 비켜져 있는데요. 그러나 요거는 동시에 치는 거예요. 그래서 네, 요거 두 개를 레하고 미 플랫을 내 뜻과 요렇게.
저 높은 곳 똑같아요. 그런데 저를 어, 밑에서는 미하고 레로 내 뜻과 그 다음은 똑같아요. 성마서 똑같게 날마다 기도 미도하고 한 칸씩 레시 도라 이렇게 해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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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오면 돼요. 그래서 내 뜻과 정, 성 또 이렇게 시솔 또 하나 줄이면서 도라 그리고 레, 파, 레라 이렇게 날마다 똑같죠. 파시, 파라, 레파 그리고 미라. 자, 여기에서 또 하나 줄여서 이렇게 미라하고 도하고 미플렛 미라, 도, 미라, 미도 그리고 하나 내려오면서 왼손도 하나 줄이고 라. 그 다음에 왼손은 랄랄라 테너음과 베이스음이 똑같아요. 그래서 랄랄라 도 이렇게 갈 거예요. 그래서 내 주여 오른손은 도미 라 그리고 미도 그리고 펼쳐서 옥타브 미 미 하나씩 줄어서 다시 올라가고 미, 미, 레, 도, 레 그리고 미하고 미 혼자 치고 그 다음에 솔 합치고 솔하고 시 플랫 치고 시 플랫하고 레 치고 타고 올라가는 느낌이죠. 이렇게 타고 올라가는 느낌. 레 하나씩 하나씩 삼 도 이동, 레, 도, 시, 도, 삼 도 이동. 자, 그래서 왼손은 하면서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 다음에 미치면서 이렇게 타고 올라가는, 오른쪽으로 계속 펼쳐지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왼손 그리고 미솔, 미시, 민미 그리고 시레 하면서 왼손은 계속 똑같죠. 이렇게 레, 레, 도, 시하고 라미 그리고 미미 누르고 왼손 라도를 그곳은 그곳은 선생님 여기 겹치는데요. 그러면 동시에 손을 이렇게 올리시면 돼요. 그곳은 그리고 빛 그리고 미루 랄라로 가서 파 또 시솔 도라 계속 나오죠. 줄줄이 나옵니다. 그리고 파시 하면서 라, 레파 그리고 또 하나 왼손 미라 줄여서 미라 그리고 도, 시, 라 이렇게. 자, 그러면 처음부터 한번 해볼게요. 전주부터 해볼까요? 전주는 마지막 줄을 하면 되겠습니다.
펼치고 이렇게 해서 사부로 해도 되지만 음, 곳을 향하여 이렇게 해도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멜로디를 잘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내 뜻과 정성 모아서 날마다. 괜찮지요, 여러분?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펼침 화음도 그냥 미미라 할 때 A 플랫을 그냥 펼치면 돼요. 저 높은 곳 다 치고 스량하여 날마다 또 다 풀고 다 치고 또 E 플랫 다 풀고 미미라 또 A 플랫 다 풀고 또 펼치고 날마다 기도하, 여기서는 E 플랫 동시에 눌러주고 화음이 바뀌었으니까요. 미라도 또 A 플랫 펼치고 펼친 다음에 오른손이 펼친 다음에 오른손이 치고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옴. 코드가 바뀌었으니까 E 플랫 치고 펼치고 이렇게 어, 찬송가를 보면서 기본 코드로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많은 연습을 다양하게 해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어, 이 정말 좋은 가사에 은혜 받으시고 또 여러분들이 어, 피아노로 열심히 연습하셔서 좋은 성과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며 늘 감사합니다.